안녕하세요. 노후 준비. 생각만 해도 좀 막막하시죠? 다들 마음속에 품고 있는 숙제일 텐데요. 오늘 최근 나온 데이터를 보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은퇴에 대해 느끼는 불안감이 도대체 어느 정도인지, 또 왜 그런 건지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여러분, 은퇴하고 나서 정말 편안하게 살려면 한 달에 얼마쯤 필요할까요? 각자 생각하는 그 매직 넘버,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시죠. 설명 결과를 보니까요. 부부 기준으로 이상적인 노후 생활비는 월 삼백사십구만 원이라고 해요. 이 정도는 일사겠다 하는 거죠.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? 실제로 내가 받을 것 같은 돈은 월 이백이십일만 원에 그쳤습니다. 와, 시작부터 꿈과 현실의 차이가 확 느껴지네요. 이 둘의 차이가 얼마냐면요. 무려 마이너스 백이십팔만 원입니다. 매달 이만큼씩 부족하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맞닥뜨린 아주 차가운 현실의 벽인 거죠. 자, 그럼 이 연금 격차라는 게 과연 어느 정도로 심각한 건지 첫 번째 파트에서부터 그 현실을 제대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근데 더 걱정스러운 건요. 이 불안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. 나 노후 준비 부족한 것 같아 라고 느끼는 사람이 작년엔 육십팔 퍼센트였는데 올해는 무려 칠십팔 퍼센트? 아니, 일 년 만에 십 퍼센트포인트나 늘어난 겁니다. 이건 정말 심각한 신호죠. 이게 뭐 특정 직업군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에요. 보시면 자영업자, 회사원, 주부 다들 비슷합니다. 거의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들이 똑같이 어렵다고 느끼고 있다는 건데 이건 그냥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구조적인 문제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겠죠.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? 뭐가 문제라서 다들 노후 준비에 발목을 잡히고 있는 걸까요?
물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변화가 하나 있어요. 작년까지만 해도 다른 이유들이 더 컸는데 올해는 소득이 부족해서가 일 등으로 올라왔다는 겁니다. 이게 가장 큰 걸림돌이 된 거예요.
소득이랑 노후 준비는 정말 떼려야 뗄 수가 없어요. 이 표를 보면 확 와닿죠? 연 소득이 삼천만 원이 안 되는 분들은요, 무려 구십 퍼센트가 준비가 부족하다고 느끼세요. 반면에 소득이 올라갈수록 이 비율이 쭉쭉 떨어지는 게 눈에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돈 문제는 팍팍하고 압박감은 커지고, 그럼 사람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든 타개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. 여기서부터 투자 전략이 확 바뀌기 시작합니다. 한번 보시죠.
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변화가 보여요. 예전에는 다들 안정성이 최고지 하면서 연금보험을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. 조금이라도 수익률을 더 높여보겠다고 연금 펀드로 돈이 막 몰리고 있는 겁니다.
왜 펀드를 선택하냐? 바로 이거죠. 장기적으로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. 지금 당장 좀 안전한 것보다는 부족한 내 노후 자금을 어떻게든 더 불려야 한다는 그 기대감, 그 절실함이 사람들을 펀드로 이끌고 있는 겁니다.
이건 그냥 어떤 상품이 더 좋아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. 보세요. 응답자의 칠십구 퍼센트, 그러니까 거의 열 명 중 여덟 명이 중위험 이상도 감수하겠다고 말하고 있어요. 이건 사실상 부족한 돈을 채우려면 위험을 짊어질 수밖에 없다는 어떤 면에서는 좀 절박한 외침으로 들리기도 합니다.
자, 그럼 그 위험을 안고 어디에 베팅하고 있을까요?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. 압도적이죠? 미국 중심의 해외 펀드. 지난 몇 년간 미국 시장이 보여준 엄청난 퍼포먼스가 투자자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거예요.
네, 흐름은 확실히 보입니다. 다들 공격적인 투자로 방향을 틀고 있어요. 그런데 과연 이게 우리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? 정말 새로운 희망이 될까요? 아니면 또 다른 위험의 시작일까요?
바로 이 부분에서 전문가들이 경고를 하는 겁니다. 공격적인 투자는 당연히 위험하다. 그러니까 체계적인 자산관리랑 금융 공부가 반드시 같이 가야 한다고요. 높은 수익률이라는 달콤함 뒤에는 그만큼의 위험이 있다는 거 절대로 잊으면 안 되겠죠.
자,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시작은 매달 백이십팔만 원이 부족하다는 냉정한 현실이었습니다. 이 격차를 메우기 위해서 사람들은 고위험 고수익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죠. 특히 미국 펀드에 기대를 걸면서요. 하지만 이 선택에는 빛과 그림자가 동시에 존재합니다. 이제 우리는 그 양면성을 똑바로 봐야 하는 시점에 온 거죠.
결국 이 질문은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, 그리고 저 자신에게도 돌아보는 것 같아요. 부족한 노후라는 현실, 그 앞에서 우리는 안정성과 수익률, 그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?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가 그 고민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